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따라합시다. 성전. 성전이 뭐냐? 지금 제가 말하는 성전은 거룩한 전쟁, 하나님의 전쟁이 되게 하라. 한번 따라합시다. 성전이 되게 하라. 예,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기만 한다면 어떤 전쟁이든지 질 수 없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 미터나 되는 거구 골리앗 앞에서 꼼짝 못하죠. 그런데 다윗이 아버지 심부름 갔다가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꼼짝을 못하고, 누구는 골리앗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거예요. 그래서 속에서 예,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서 저 하나님 없는 할례받지 않은 이방 민족이 감히 하나님을 가지고 논단을 해. 그리고 이제 골리앗을 향해서 나가죠. 그러니까 골리앗을 향해서 나가니까 골리앗과 블레셋 사람들이 웃은 거예요. 예, 사십이 절을 한번 봐요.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그 다음에 붉고 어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용모는 아름다움이라. 그런데 전쟁에 나가는 다윗이 칼과 창을 들은 게 아니라 소모는 막대기, 양모는 막대기를 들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이 이 사십삼 절을 봐요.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아니, 전쟁하는데 막대기 가져와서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볼 때 웃기는 거예요. 저게 개몰로 왔나, 개 잡으러 왔나, 아니면 막대기를 들고 오냐는 거죠. 그때 다윗이 뭐라고 그러죠? 너는 창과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가.
하나님이 너를 반드시 블레셋 군대를 새에게 밥이 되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막 달려가면서 물매에다가 돌을 넣어가지고 던졌더니 어디에 가서 박혔어요? 이마에 박혔어요. 근데 여러분들 옛날 장수들이 여러분들 투구를 쓰는 거 여러분 아시죠? 어떻게 써요? 투구를 쓸 때 다 가려요. 그리고 뭐만 남죠? 여기 눈만 남는 거예요. 그런데 달려가면서 물매질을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맞힐 확률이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상대방이 가만히 서 있는 존재 같으면 혹시 몰라요. 근데 움직이는 존재인데 맞힐 가능성이 없어요. 누가 맞췄어요? 하나님이. 아멘. 다윗도 하나님이 했다고 그랬지 자기가 물매질을 잘해서 했다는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인생은 전쟁이에요. 맞아요, 안 맞아요? 인생은 전쟁이에요. 전쟁도 그런 전쟁은 없어요. 이 전쟁에서 이기는 자가 생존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살기 위한, 육신에 살기 위한 생존 전쟁도 있지만 영적으로 살기 위한 전쟁이 있어요. 그 누구와의 전쟁이에요? 마귀와의 전쟁. 마귀와의 전쟁은 뭐와의 전쟁이에요? 뭐와의 전쟁이요? 죄와의 전쟁. 이 전쟁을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느냐? 결코 이길 수 없어요. 결코 우리가 이길 수 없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오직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전쟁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경을 이제 여러분들이 사무엘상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열왕기하 일 장까지 여러분들 다윗의 이야기거든요. 이제 사무엘상까지는 다윗의 이야기와 사무엘의 이야기가 겹쳐서 나와. 근데 사무엘하부터 시작해서는 오직 다윗의 이야기로 일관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전쟁사에서 한 번도 진 적이 있다 없다? 없다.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수없는 인생의 문제를 만나고 사탄의 공격을 받지만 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지면 안 돼요. 그러면 이기는 비결은 우리가 이길 수 있느냐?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전쟁해 주시게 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신다면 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요새 이제 전문가도 그렇고 비전문가도 그렇고 그런 얘기를 해요. 코로나는 우리 시대에 없어지지 않는다. 코로나는 우리 시대에 없어지지 않는다. 코로나와 함께 살아야 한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지금 이란 같은 경우는 코로나 감염이 얼마나 되었느냐? 이란 인구가 예, 팔천만 명이에요. 그런데 약 이천육백만 명이 감염됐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대로 가면 약 육천만 명이 감염된다고 내다보더라고요. 하루에 몇 명씩 죽냐면 약 이천 명씩 죽어나가요. 하루에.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마지막 재앙으로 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거대한 사탄과의 전쟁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 바이러스를 생성한 자가 누구요? 어떻든 바이러스를 생성한 자는 악한 귀신이요 마귀 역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볼 때도 이게 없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바이러스가 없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잠잠하지만 미국은 엄청나게 번지고 있잖아요. 유럽도 마찬가지고 중동도 마찬가지고. 여러분과 제가 이 마지막 때 이 영적 세계의 전쟁에서 이기고 어디 가야 돼요? 천국 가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마귀가 노리는 노림수는 뭐예요? 영적으로 죽여버리자는 거예요.
지금 내가 볼 때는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코로나 무서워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고 영적으로 무너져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안 많아요? 많아요, 안 많아요? 보통 많은 게 아니에요. 마귀의 전략이 지금 승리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려면, 그러, 그러면 마귀를 이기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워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영적 전쟁을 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코로나도 이기게 하실 리가 누구요? 하나님이요. 예, 역대상에 말씀했죠. 염병이 돌거나 땅에 재앙이 내리면 내 백성이 어떻게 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뭐 하시고? 듣고 이 땅을 고칠지라. 아멘. 어디 있어요? 역대상 십칠 장인가요? 한번 찾아봐요. 역대상 십칠 장인가? 예? 몇 장이요? 어? 십 장. 십 장, 칠 장. 역대하 칠 장이에요. 칠 장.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한번 읽어봐요. 그 전부터 읽어야 되겠다. 어디 있냐면 십삼 절입니다. 혹 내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유행하게 할 때, 염병으로, 전염병으로 유행하게 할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늘을 닫고 비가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로 토산을 먹게 하거나, 지금 이제 중동과 중국 이쪽에서는 메뚜기 때문에 난리가 아니죠. 비는 얼마나 쏟아지는지 삼 개월을 지금 비가 계속 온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리고 염병이 백성 가운데 유행한다, 이 말, 유행. 그때 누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어떻게 하고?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뭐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염병이 유행하면 더 신앙생활 잘해야 돼. 교회를 문을 닫아야 돼. 더 잘해야 돼. 그러면 하나님께서 염병을 몰아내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냐고요? 전 세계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교회의 문을 닫고 교회의 문을 닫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죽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세상을 주관하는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성경대로 보면 이 염병은 사단이 역사예요. 아멘입니까? 그렇다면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백성이 예, 겸비해서 회개하고 악을 버리고 돌아와서 엎드려 기도하면 내가 이 땅을 고친다는 거예요. 그 죄를 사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들 이 재앙이 무엇 때문에 온 거예요? 인간의 죄 때문에 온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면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땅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회개하고 눈물로 통곡하여 믿음을 회복해야 되는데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믿음이 무너져요, 안 무너져요? 이 코로나하고 누가 싸워야 돼요? 하나님이 싸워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몰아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코로나를 인간이 싸워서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옛날에 사스라든지 또 그다음에 뭐가 있어요? 메르스라든지 이런 것은요, 이 바이러스가 생기자마자 뭐 했어요? 이 치료약이 개발되고 백신이 개발됐어요. 근데 개발을 못해요. 안 하는지 못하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백신에 여러분들 임상실험도 못해요. 치료약은 더군다나 없어요. 치료약은 없어요.
그 치료약이 뭐가 이제 미국에서 이제 수입해 두는 게 그 수입약이 있는데 그것도 안 듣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막 이 치료약을 엉뚱한 걸 말해가지고 먹고 죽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이게 대책이 없어요. 누구만이 대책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볼 때 이 코로나도 인간이 볼 때는 골리앗이요. 여러분들 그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어졌다는 미국도 두 손발 드는 거예요. 미국도 여러분들 예, 확진자가 연일 최고를 경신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셔서 싸워주시려면 따라합시다. 거룩해야 돼. 죄인과는 주님이 함께하지 않아요. 거룩해야 돼. 아멘. 그러니까 죄가 없어야 돼. 절대 죄인과는 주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룩해야 돼. 그리고 따라합시다. 주님만 의지해야 돼. 아멘. 여러분들 진짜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는 강할까요? 안 강할까요? 강해요. 예, 블레셋 골리앗이 볼 때는 야, 저 어린 자식이 뭐 하려고 작대기를 들고 와? 그리고 업신여기는 거예요. 근데 그 다윗과 함께하는 자가 세상 사람은 보지 못하는데 누가 함께 가시죠? 여호와 전능하신 창조주가 함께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업신여기다가 결국 다윗의 물맷돌에 골리앗이 죽고 그걸 기폭제로 인해서 블레셋이 전쟁에서 패하는 거예요. 누가 싸우셨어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싸워주시면 불가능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려면 죄가 없어야 돼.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야 돼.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과 제가 인생의 문제 앞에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만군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오늘 말씀 증거를 위해서, 주일 성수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영혼 구령을 위해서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 우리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